안녕하세요. 재미주의입니다. 한 한국 제품이 국민 간식이 된 것도 모자라 조상님의 제사상까지 올라가는 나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원래 제사 음식이라는 건 조상님의 음덕을 기리고 자손이 복을 받기 위해 차리는 것이라 아무거나 올라가지 못하는 자리인데 얼마나 이 한국 제품이 맛있으면 조상님의 밥상까지 차지하게 된 걸까요? 산사람과 영혼까지 모두를 홀려버린 한국의 맛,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않으셨죠? 설날 아침 차례상에 올라가는 과일이나 떡, 나물, 고기 등을 사느라 마트와 시장은 대목을 맞이했었는데요. 집집마다 올라가는 음식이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밥, 국, 튀김, 각종 과일과 떡, 생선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조상님께 판타스틱한 현대의 맛을 전하기 위해 피자나 치킨을 올리는 집도 있다고 하죠. 그런데 명절만 되면 조상님께 한국의 맛을 전하기 위해 제사상에 한국 제품을 올리고 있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덕분에 명절을 앞두고 이 나라에서 이 제품은 명절 특수가 터졌다라는 걸 실감할 정도로 불티나게 팔린다고 하는데요. 조상님까지 영업 중인 진정한 한류팬의 나라, 그곳은 베트남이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국민들은 물론 조상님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이 제품은 초코파이였습니다. 호찌민을 냅다 생산 공장부터 세우고 베트남에 자신만만하게 진출했던 오리온. 그 자신감은 진정한 근자감이었는데요. 베트남에서 무서운 속도로 성장해 나가더니 이천십팔 년에는 국내 매출을 훌쩍 넘어서며 베트남 국민 간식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맛이 보장된 과자이다 보니 인기가 있는 건 당연하다 싶지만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제사상에 올릴 만큼 사랑받기는 힘들 텐데요. 오리온은 어떻게 제사상에 오를 만큼 큰 인기를 얻게 된 걸까요? 그건 맛만 믿고 방심하는 게 아니라 진출하는 나라마다 맞게 마케팅을 펼쳤던 것이 이런 대박을 불러온 것이었습니다. 오리온은 중국에 진출할 때 초코파이의 대표 마케팅 정을 중국인들이 중요시하는 인으로 바꿔서 진출했습니다. 베트남에도 조사해보니 한국과 비슷한 띵감이라는 문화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초코파이의 문구를 띵으로 바꾸고 맛 역시 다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초코파이는 기본 베이스로 원료와 배합 비율을 다르게 해 나라마다 맛을 다르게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나라의 특성을 고려해서인데요. 날씨가 더운 베트남에서는 초콜릿 코팅이 녹아 손에 끈적끈적하게 녹아내리지 않도록 초콜릿의 녹는 점을 올렸고, 러시아처럼 추운 곳에서는 식감이 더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을 파악해 수박맛 초코파이, 마시멜로 대신 아몬드 크림 초코파이 등 이렇게 나라마다 변화무쌍했던 그들의 전략이 제대로 통했던 것이죠. 그렇게 국민 간식 자리에 찍고 결혼식 답례품으로 사용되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에는 귀향길 명절 선물로 이제는 제사 음식의 자리까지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초코파이는 어느새 베트남 사람들의 일상 깊이 파고들었던 것이죠. 역시 맛있는 건 나라를 막론하고 잘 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코파이는 시작일 뿐 많은 한국 식품들이 베트남의 입맛을 사로잡고 국민 타이틀을 차지하는 중이었습니다. 최근 베트남에 떴다 하면 품절 사태가 일어나기 바쁜 한국 제품이 있는데요. 한국산 딸기와 한국산 포도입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딸기는 그냥 과일이 아니었습니다. 명절날 전하는 귀한 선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인기가 날이 갈수록 좋아지더니 첫 수출 때는 겨우 칠백칠십삼 킬로그램이었던 것이 오 년 만에 오십이만 삼천팔백오십삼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이 년 전 수치라고 하니 지금은 훨씬 더 많은 양의 딸기가 수출되고 있을 텐데요. 또한 한국산 포도 샤인머스켓도 그렇게나 잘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샤인머스켓 하면 일단 맛있지만 비싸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죠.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더 비싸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당 백삼십만 동, 한화로 약 육만 오천 원이 되는 정도인데요. 동일 등급으로 봤을 때 한국보다 약 십 퍼센트 비싼 수준입니다. 명절 특수 때는 두 배가량 비싸지지만 없어서 못 팔 정도의 인기라고 합니다. 한국 농가에서도 이렇게 비싼데 왜 이렇게 잘 팔리는 건지 좀 당황스러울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한국과 베트남의 환율 차이는 약 이십 배입니다. 그런데 한국보다 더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니 한국 과일들이 대체 얼마나 비싸게 팔리고 있는 것인지 감조차 잡히지 않는데요. 이렇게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사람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한국산 딸기와 한국산 샤인머스켓, 도대체 어떤 매력이 그들의 지갑을 스르르 열게 만든 걸까요? 동남아는 따뜻한 기후 탓에 망고나 바나나와 같은 달달한 열대과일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딸기와 포도같이 단맛과 신맛이 조화로운 과일은 아주 고급스러운 과일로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또한 베트남에서는 한국에서 온 과일 자체를 부자 나라 과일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명절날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에게 선물 세트를 선물하는 것처럼 베트남도 귀향길이나 명절에 선물을 주는 풍습이 있습니다. 이 선물에 한국 과일이 딱이었던 것이죠. 맛은 맛대로 좋고 인식은 인식대로 좋다 보니 좋은 날 상대방에게 마음을 표현하기에 최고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명절 선물로 한국 과일을 주는 것이 유행이 되면서 많은 베트남 사람들이 비싸더라도 한국산 딸기와 한국산 샤인머스켓을 꼭꼭 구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좋은 날 좋은 분들께 드리는 선물은 나도 모르게 지갑이 열리고 났는데 베트남 사람들도 그런 기분으로 한국 과일을 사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인지 명절이 다가오면 베트남 대형마트들은 저마다 메인 매대에 고급스럽게 포장된 한국 과일을 쭉 진열해두고 한국이라고 적은 간판을 마트 입구에서부터 보일 정도로 크게 진열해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들죠.
왜 베트남 사람들은 유독 한국산을 고집하는 것일까? 사실 딸기나 샤인머스켓은 한국 말고도 일본과 중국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한국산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 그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가격 때문이었습니다. 한국 과일이 현지에서 비싸긴 하지만 일본산 과일보다는 저렴한 편에 속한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의 입장에서는 한국산을 먹었을 때나 일본산을 먹었을 때나 둘 다 똑같이 맛있고 고급스러운데 한국산보다 비싸게 팔리고 있는 일본산을 굳이 선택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태국 시장에서 한국산 딸기의 점유율은 일, 이 위를 다투고 있고 그 인기는 다른 나라들까지 퍼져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말레이시아, 홍콩, 싱가포르 등에도 한국산 딸기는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한국 딸기 농가들의 대박을 터뜨렸다! 이런 소식을 우리는 쉽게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딸기 수출만 하는 것도 아니었는데요. 한국은 베트남 농가들에게 딸기 품종을 판매하고 로열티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베트남에 갈 일이 생긴다면 한국 과일들의 인기 꼭 체감해보고 싶네요. 요즘 이렇게 한국 과일들이 해외로 나가 활약하고 있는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잘 나갈 때일수록 품종 개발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죠. 사실 지금 잘 나가고 있는 한국산 과일 중에는 일본에서 개발된 일본 품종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잘 나가고 있는 한국산 샤인머스켓, 일부 국가에서는 한국 과일이라고 불릴 정도로 한국산이 인기이지만 샤인머스켓은 원래 일본에서 개발된 품종입니다. 샤인머스켓은 다행히 로열티를 주지 않고 있지만 아직 품종 독립을 하지 못한 많은 한국산 과일들이 매년 로열티로 수억 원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어나가고 있는 로열티만 꽉 잡아도 한국은 더 많은 품종들을 개발할 수 있을 텐데요. 한국 품종 개발에 대해 더 많은 투자와 관심이 이루어지기 바라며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